님들이 많이 오신 것 같아요. 네, 지금 레드카펫 걷고 무대 위로 올라와주고 계신데요. 오늘도 아주 귀여운 느낌으로 또 함께 해주셨습니다. 시선은 바로 왼쪽부터 한번 봐주실게요. 왼쪽 봐주시고요. 가운데 봐주시고요. 오른쪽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우리 아마 민주님을 응원하러 오셨을 것 같은데, 네, 맞아요. 우리 판넬들과 한 번 더 포즈 취해보도록 할게요. 네, 왼쪽부터 봐주시고요. 얼마 전에 네모네모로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죠. 가운데도 봐주시고요. <laughs> 네, 귀여운 또 네모네모 포즈도 한번 해주셨습니다. 오른쪽도 봐주실까요? 네, 감사합니다. 우리 예나 씨가 또 많은 응원해주셔가지고 아마 큰 힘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